네, 경희 필라테스 한의원의 강재춘 원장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 안면홍조의 발생 기전과 또 궁금증에 대해서 살펴봤죠. 어, 그걸 좀 기억해 주시면서 오늘 치료 원칙 및 치료 방법에 대해서 또 마지막 강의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안면홍조의 삼 대 치료 원칙이 있죠. 어, 반드시 이건 어, 대원칙을 준수해 주셔야 됩니다. 자, 낮아져 있는 심부 온도는 높여야 됩니다. 심부 온도 올라갈 때는 당연히 심부 혈관은 확장이 되고 혈류 속도는 빨라지겠죠. 혈류 속도 빨라지면 면역력도 좋아지는 거고요. 어, 당연히 면역력이 좋아져야 내 몸에 질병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반드시 심부 온도를 올려야 되고요. 그리고 높아져 있는 피부 온도는 낮춰야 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피부 온도가 낮아질 때는 홍조나 상열감이 줄어들 수 있죠. 하지만 강제적으로 세포의 열 에너지 대사를 억제하는 약을 쓰게 되면 피부 온도도 낮아지지만 문제는 심부 온도가 낮아진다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앞에 이 심부 온도를 높여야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심부 온도를 높이는 것은 좋지만 동시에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겁니다. 어, 이것도 명심해 주셔야 돼요. 어, 심부 온도를 높이기 위해서 피부 온도를 높인다. 예를 들면은 찜질방을 간단 말이죠. 그럼 찜질방을 가면 피부 온도도 높아지고 심부 온도도 높아지겠죠. 그럼 찜질방 가서 보면 얼굴이 빨개지는 사람 있잖아요. 어, 그건 결코 좋지 않다라는 이야기예요. 어, 심부 온도는 높이면서 피부 온도는 낮아져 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헷갈리시면 절대로 치료 못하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닫혀져 있는 모공은 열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모공이 열릴 때는 어, 심장에서 가까운 데서 먼 쪽으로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열 에너지가 골고루 분산 방출이 되니까 쏠렸던 부위에서는 열이 안 쏠리게 되죠. 그러니까 당연히 피부 온도가 내려가고 그때 홍조증도 치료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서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모공을 열기 위해서 피부 온도가 올라가도 안 돼요. 삼 대 치료 원칙에서 벗어나는 치료를 하게 되면 근본적인 치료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뭐 그때그때마다 일시적인 치료는 효과를 볼 수는 있어요. 어, 하지만 근본적인 치료가 어렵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심부온도 올리고 피부온도 낮추고 모공을 열어주는 치료 방법에는 저는 네 가지를 제시합니다. 한방의 약물요법, 식이요법, 생활요법, 운동요법이 있고요.
한방의 약물요법에 있어서는 심부온도를 올려주는 온중산한지제, 피부온도를 내려주는 청열해독지제, 모공을 열어주는 발한해표지제와 같은 그러한 약효가 있는 약제들을 쓰게 되고, 대표적으로는 피레토탕과 피레토환이 있습니다. 그리고 식이요법도 굉장히 중요하죠. 의식동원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바로 어, 음식이 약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반대로 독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떠한 음식을 먹어야 될지 먹지 말아야 될지를 영양학적 관점으로 저는 보지 않고 어, 세포 열에너지 대사적인 관점에서 환자분들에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생활 습생이 심부온도를 낮추는 것인지 피부온도를 높이는 것인지 모공을 닫는 것인지를 정확하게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것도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또 내원하시게 되면 어, 설문조사를 통해서 그 환자분들의 생활 습생의 문제점들을 하나하나 어, 짚어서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운동인데요. 운동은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땀이 좀 흠뻑 날 정도로 운동을 하면 제일 좋고요. 특히 겨울에는 어, 외부에서 운동을 하는 거, 찬바람을 맞으면서 운동을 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아무리 어, 여름철이라도 물에서 운동하는 것은 삼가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어, 치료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음식에 있어서 음식은 항시 부드러워야 됩니다. 거칠고 질긴 음식은 좋지 않고요. 그리고 또, 어, 좀, 어, 달고 시고 이 점성이 높은 음식은 삼가하는 게 좋습니다. 너무 끈적끈적한 음식을 먹게 되면, 어, 혈액의 점성이 올라가고 혈류 속도가 떨어지니까 어, 심부온도는 내려갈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식품 첨가물, 항산화제, 방부제, 보존제, 유화제, 점증제, 어, 뭐 색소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음식들은 되도록이면 좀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세포 열에너지 대사를 억제하는 약들 정말 정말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내가 생활하는 거처 또 공간의 온도는 항시 좀 높은 게 좋고, 어, 절대로 찬물을 먹는 습관은 버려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치료 기간에 있어서는 술, 담배도 조심해 주셔야죠. 그 이외에도 좀 다양한, 어, 주의사항들이 많습니다. 어, 내원을 하게 되면 그 환자에 맞는, 어, 그러한, 어, 생활 습생들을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까지 안면홍조에 대해서 세 편에 걸쳐서 제가 강의를 좀 해드리게, 해드렸습니다.
어, 안면홍조의 정의, 원인, 증상, 또 발생, 기전, 궁금증, 또 치료원칙, 치료방법, 치료시 주의사항들에 대해서 어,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 쭉 한번 더 어, 동영상을 한번 어, 못 보신 분들은 어, 세 편을 동시에 한번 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안면홍조에 대한 어, 전반적인 이해가 너무나 쉽게 될 거예요. 자, 치료는 너무나 잘 됩니다. 치료 사례들은 저희 그 한의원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은 어, 다양한 치료 사례들이 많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그동안에 어, 이 동영상 어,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